우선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개인의 해외 투자를 국내 투자로 전환하고 기존 해외 투자분에 대해서도 환헤지를 촉진하고자 합니다. 전체 내국인의 해외 증권 투자에서 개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는 십 퍼센트 미만이었으나 현재는 삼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 해외 투자의 경우 대부분 환오픈 경향을 뜀에 따라 해외 투자 규모만큼 달러 매수가 나오면서 환율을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제 지원 방안을 통해 개인 해외 투자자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해외 주식을 국내 투자로 전환할 경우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을 부여할 계획입니다. 개인 해외 투자자가 기존 보유하고 있던 해외 주식에 대해 개인용 환헤지 상품을 매입하는 경우에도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을 부여하고자 합니다.